때문에 엄격한 진단과 처방 하에서 <clears throat> 이제 시술이 진행이 돼야 됩니다.
예.
그런데 지금 만약 의료인이 아닌 사람으로부터 이런 해당 약물, 특히 뭐 항우울제와 같은 뭐 마약적인 그런 마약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 그래서 오남용이 어, 걱정이 되는 위험이, 위험이 있는 그런 약물을 처방받았다라고 한다면 문제가 훨씬 더 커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의료인으로서의 그런 자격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런 약물을 처방받았다라고 한다면 단순히 이제 의료법 문제뿐만 아니라 예컨대 뭐 마약류와 같은 그런 범죄 혐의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지점이기 때문에 어떠한 약물을 어떠한 이유에서 처방을 받았는지, 그리고 의료 면허가 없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실을 뭐 박나래 씨 측에서는 알고 있었는지, 이 부분도 이제 상당히 중요한 문제로 짚어질 그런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음. 음. 예, 주사 이모가 면허가 있는 분으로 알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박나래 씨 측의 주장인데 나중에 어떤 법적인 그 판단을 받을 때 정말로 몰랐다면 어, 어떤 책임이 감경되거나 그런 부분이 있습니까?
어, 사실 정말로 몰랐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뭐 주사이모라는 이 사람이 적극적으로 자신이 면허가 있는 것처럼 행동을 하고 무언가를 보여줬다라고 한다면 사실 뭐 박나래 씨에 대해서는 법적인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아, 예.
다만 이제 구체적으로 수사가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어, 그런 고의 그리고 내면에 대해서는 상당히 좀 어, 진지하게 수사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만약 믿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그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는지, 특히나 이런 의료 행위를 받은 장소가 의료기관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느 정도 신뢰를 했을 가능성을 높이 쳐줄 수가 있긴 하겠지만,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곳은 그런 의료기관이 아니라 뭐 차 안에서라든가 혹은 오피스텔에서 이런 처방을 받고 시술을 받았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과연 면허가 있다라는 것을 쉽게 믿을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다소 좀 의심이 가는 부분들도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래서 이 내용들까지도 좀 종합을 해서 인식 여부를 판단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음, 네. 그리고 먼저 불거진 매니저 관련 문제도 보겠습니다. 어, 전 매니저 두 명이 직장 내 괴롭힘을 주장하면서 박나래 씨에 대해서 부동산 가압류까지 신청을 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박나래 씨는 공갈 혐의로 맞고소를 한 상황인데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된 내용입니까?
일단 지금 박나래 씨의 매니저들은 박나래 씨가 직장 내 괴롭힘을 했고 본인들에게 폭언을 하거나 혹은 뭐 술잔 등을 집어 던져서 상해를 입히는 그런 특수상해를 저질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거기다가 뭐 의료적인 부분에 심부름을 시키던가 혹은 가족들의 사적인 심부름까지도 시키는 그런 괴롭힘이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나아가서는 뭐 전 남자친구에게 송금을 하는, 회사 돈을 송금하는 그런 횡령도 있었다라는 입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박나래 씨의 그런 주장은 어, 전 매니저들이 사실과는 다른 내용으로 압박을 하면서 부당하게 금전을 요구했다.
음,
그리고 일부 매니저는 회사 자금을 오히려 횡령하기도 했다라는 등의 내용으로 맞고소를 한 상황이고요. 어, 거기에 나아가서 이 매니저들은 현재 박나래 씨에 대해서 부동산 가압류 신청까지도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양측의 주장이 워낙에 첨예하게 이제 대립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추후 조사는 우선 뭐 참고인 조사로서 이 매니, 매니저들에 대한 조사를 진행을 할 것이고, 이후에는 뭐 박나래 씨에 대한 피의자 조사도 진행이 될 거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특히나 이 평행선을 달리는 그 지점에 대해서는 뭐 대질 조사도 조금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되는 상황입니다.
음, 음. 예. 자, 마지막으로 그 박나래 씨의 어머니가 이 해당 매니저들에게 일방적으로 합의를 시도하다가 불발됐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어, 건넸는데 전 매니저 측이 어떤 사전 협의도 없었다라고 하면서 바로 반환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동의 없는 합의라는 게 가능한 건지, 예, 어떻게 보십니까?
동의 없는 합의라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음,
결국에는 합의라는 것도 양자의 그런 의사표시, 의사표현이 합치가 되어야 이루어지는 일종의 계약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합의를 한다라는 것은 불가능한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이제 물론 예를 들어 뭐 경제 사건, 특히 사기 사건 같은 경우에는 합의가 조금 어, 쉽지 않을 경우에 가해자가 피해자에게 피해 금액만큼을 송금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예.
이때는 조금 합의를 쉽게 이끌어내기 위해서 한편으로는 피해 변제금이 중요하기 때문에 송금을 하는 건데, 지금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런 사안은 아니고 아무래도 지금 소속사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과 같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이제 박나래 씨의 모친 입장에서는 이 상황을 조금 더 쉽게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일단 일방적으로 돈을 보낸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매니저들이 동의하지 못해서 반환을 한 딱 그 정도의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먼저 송금을 해서 뭐 매니저들에 대해서 조금 누그러뜨리고 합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에 이제 모친이 이런 행동을 한 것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예, 합의는 계약이라는 점, 네, 이게 분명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까지 서정빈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럽연합이 일론 머스크 소유 소셜미디어 X에 이천억 원대 과징금을 부과한 뒤 트럼프 행정부가 이유를 연일 맹폭하고 있습니다. 미 이유 간 디지털 규제 싸움이 급속히 격화하는 양상입니다. 워싱턴에서 신윤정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유럽연합이 일론 머스크의 소셜미디어 X에 이천억 원이 넘는 과징금을 부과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이유는 현지 시간 오일 X의 유료 인증마크가 이용자를 기만하고 광고 투명성 요건을 지키지 않았다며 디지털 서비스법 위반을 적용했습니다. 이유는 이 법과 함께 일명 빅테크